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반기문 유엔사무총장이 이필용 음성군수에게 친필 연하장을 보냈습니다. 반 총장은 이필용 음성군수님께로 시작하는 연하장에 새해를 맞이해 음성군과 군민 여러분의 무궁한 행복과 발전을 기원드립니다라며 늘 따뜻하게 성원하여 주심에 깊이 감사드립니다라고 적어 고향에 대한 향수와 군민에 대한 사랑을 전했습니다. 국내 공영 화훼 공판장의 지역적인 편중 분산과 음성 화훼 생산 농가의 경쟁력 확대 육성을 위해 건립한 음성 화훼 유통센터가 지난 15일 개장했습니다. 금왕읍 용계리에 위치한 음성 화훼 유통센터는 지난해 11월 준공돼 올해 1월 4일 본격 경매를 시작, 전국 최초로 관엽류와 난류 통합 경매를 실시해 1월 한 달간 판매 수량 20만 4천 본, 9억 8천여만 원의 매출을 올린 바 있습니다. 음성화훼유통센터는 국도 군비 92억 1,300만 원을 들여 온실동 13,838제곱미터, 건축물동 2,042제곱미터 규모로 화훼 집하장, 상하차장, 사무실, 전자경매실 등 화훼 경매에 필요한 주요 시설을 갖췄습니다. 음성군이 도내 최초로 시각장애인 등의 편의를 위해 인감 및 본인 서명 사실 확인서 등 민원 서류의 세부 내용을 음성으로 안내하는 서비스를 전면 시행합니다. 음성 안내 서비스 대상은 무인 발급기에서 발행한 가족관계 등록부와 군청 민원과, 각 읍면 주민센터에서 직접 발급받는 주민등록 등 초본을 비롯해 인감, 본인 서명 사실 확인서와 관련한 6종의 민원 서류입니다. 사용 방법은 발급받는 서류의 모든 페이지 오른쪽 위에 음성 변환용 바코드가 사각형으로 표시되며 음성 변환 서비스는 인쇄물 음성 변환 출력기나 스마트폰 앱을 통해 바코드를 인식시키면 민원 서류 내용이 음성으로 안내됩니다.
가족관계 증명서 일부 사항 음성 서비스.
음성 블루베리원 영농조합법인 정구홍 대표이사가 군청을 방문해 음성장학회에 장학기금 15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대소면에 소재한 음성 블루베리원 영농조합법인은 유기농 블루베리를 생산해 소비자에게 판매하고 체험도 가능한 곳입니다. 이날 장학기금 기탁을 위해 방문한 정구홍 대표이사는 지역의 인재 육성을 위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장학기금을 기탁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농업경영인들이 하는.
음성군과 경희의료원이 군민 건강 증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이필용 군수를 비롯한 김건식 경희의료원 병원장, 양측 관계자 등이 참석해 음성군민이 경희의료원 진료 시 진료비 우대, 등록 안내 간소화, 건강 강좌 및 상담 등 서비스 제공을 논의하고 상호 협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에 따라 3일부터 앞으로 2년간 음성군민과 음성 출신 향우 회원이 경희의료원 내 의대병원, 치대병원, 한방병원, 동서협진센터 등을 이용할 경우 선택진료비 10%, 건강증진센터 기본검진 20%, 정밀검사 10%, 비급여 진료비 일부 10%에서 15% 감면을 우대받게 됐습니다. 음성군은 군정 변화에 대응하고 행정혁신을 주도하는 리더의 역량 강화를 위해 충북 혁신도시 내 법무연수원에서 간부공무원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임택수 부군수를 비롯해 국장과 담당관, 과장, 읍면장 등 40여 명의 5급 이상 간부공무원을 대상으로 이루어진 워크숍은 토의와 교육, 재미가 함께한 분임 토론식 교육 위주로 진행됐습니다. 음성군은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주차 방해에 대해 오는 8월부터 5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키로 했습니다. 군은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주차 방해 행위 금지에 대한 제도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지난해 8월부터 올해 1월 31일까지 계도를 실시했으나 사회 인식이 저조해 집중 계도 기간을 7월 31일까지로 연장키로 했습니다. 주차 방해 행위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내 앞뒤 양 측면에 물건을 쌓아두는 행위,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진출입 접근로에 주차하는 행위, 주차구역 선과 장애인 전용 표시 등을 지우거나 훼손하는 행위입니다. 음성군이 관내 학생들에게 승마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승마시설 운영 활성화로 승마 대중화 여건을 조성하기 위해 사업비 5,600만 원을 들여 승마 체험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학생 승마 체험 사업은 관내 초중고에 재학 중인 학생 175명에게 승마시설에서 승마 체험 시 소요되는 비용의 전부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난해에는 학생 승마 체험 비용의 일부를 자부담으로 했던 것과 달리 올해에는 군비 2,926만 원을 투입해 학부모들의 부담을 경감시켰습니다.
생각보다 애들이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또 선생님이 또 잘 지도해 주셔가지고 좀 매우 만족하고요. 그리고 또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한 번 더 체험하고 싶어요.
사업 대상자로 선정된 학생은 선정된 날로부터 사업기간이 끝나는 11월 30일까지 관내 승마시설과 일정을 조율해 1인당 10회에 걸쳐 이론 수업, 말과 친해지기, 말끌기, 말타기 등의 강습을 받게 됩니다.
요즘 학생들은 인터넷이나 휴대폰에 상당히 중독이 돼 있다고 봅니다. 집안에만 있지 말고 승마장에 오면은 승마를 하게 되면은 일단 자세 교정과 정신 순화 또 체력 단련에도 좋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승마장을 많이 찾아주세요.
음성보건소가 지난 1일 보건소 다목적실에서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인 심뇌혈관 질환의 예방관리를 위한 혈관 튼튼 건강 100세 실버 태권도 프로그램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혈관 튼튼 건강 100세 실버 태권도는 앞으로 11월 말까지 10개월간 50세 이상 심뇌혈관 질환자를 대상으로 매주 2회 운영되는 건강 프로그램입니다. 혈관 튼튼 건강 100세 실버 태권도 프로그램은 강동대학교 배성민 교수의 지도로 태권도 기본 동작을 이용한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 등 운동교육뿐만 아니라 금연, 구강, 영양교육 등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에 필요한 통합교육으로 진행됩니다. 음성군 주민자치위원장협의회 회의가 지난 12일 대소면사무소 2층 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지난달 25일 선출된 차주영 신임 회장 주재로 회의가 진행됐고, 음성군 주민자치위원장협의회 운영세칙 일부 개정안 등 4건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3월 7일까지 농기계 임대 서부지소와 위탁교육학원에서 농업인 60명을 대상으로 소형 굴삭기 자격 취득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에서는 농업용 굴삭기의 안전사용법에 대한 이론교육과 농업기계 안전사고 예방교육, 농업인들이 직접 농기계 실습장에서 취급 조작, 운전 등을 해보는 실기교육으로 실시됩니다. 치아 유실로 음식물 섭취가 자유롭지 못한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무료 의치 사업을 실시합니다. 지원 대상은 음성군 관내 거주 만 65세 이상 국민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건강보험 전환자이며 시술 비용은 전액 무료입니다. 올해는 무료 의치 시술 대상자를 3월 31일까지 모집하고 있으며 의치 희망자는 군 보건소로 연락하면 됩니다.
재단법인 금왕장학회에서 2016년도 장학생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기간은 2월 29일까지며 신청 자격은 공고일 현재 1년 이상 금왕읍에 주소를 두고 계속 거주하는 읍민 또는 읍민의 자녀입니다. 선발 인원은 고등학생 6명, 대학생 6명 등 총 12명으로 고등학생 100만 원, 대학생 200만 원씩 총 1,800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농업인의 소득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 오는 4월 29일까지 농지 소재지 읍면사무소 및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2016년 쌀·밭 조건불리지역 직불금 신청을 받습니다. 직불금 신청 대상자는 농업경영체로 등록한 자로서 쌀·밭 조건불리 직불금 지급 대상 농지에서 농업에 종사하는 농업인, 농업법인입니다. 지급 대상 농지는 쌀 직불금은 1998년 1월 1일부터 3년간, 밭 직불금은 2012년 1월 1일부터 3년간 해당 농업에 이용된 농지를 대상으로 합니다. 단, 신청자의 등록 신청 전년도 농업의 종합소득 금액이 3,700만 원 이상인 자 등은 제외됩니다. 관내 여성들을 대상으로 건전한 여가생활 도모와 능력개발 지원을 위한 제1기 여성 취미 기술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교육은 3월 7일부터 6월 24일까지 16주 동안 진행되며 정리수납 2급을 비롯해 미술 심리치료 2급, 포크아트, 민화, 홈패션 등 총 8개 과정입니다. 수강료는 4개월 기준 4만 원이며 신청은 음성군 여성회관 2층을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음성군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